안녕하십니까, tasman입니다. 오늘은 금요일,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30분 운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카카오를 틀고 출근하기. 그 평점은 5점 만점에 5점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증산동 가자.
안녕하세요.
네, 뭐예요 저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합니다.
네. 명지대에서 증산동까지 6,100원 나왔습니다. 다시 잡자. 소공동 400m. 네, 안녕하세요.
뒤에 차 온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11,400원 증산동에서 서대문역까지 오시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우, 완전 언덕배기 지금. 어우, 뒤로 막 밀려. 야, 씨. 아까 서대문에서 혜화까지 정확히 이하동이네. 9,900원. 얘가 낙산길이구나. 아, 멋있네. 낙산이구나, 낙산. 대학로. 어우. 옛날에는 정말 발 디딜 틈 없이 바글바글 했었어. 연극부는 인구가 줄어들다 보니 예전에 그 명성은 많이 사라졌죠. 야씨, 길이 없어. 아, 좆됐다. <laughs> 미치겠다. 그래서 어떻게 나가냐고. 야, 미치겠다. 야, <laughs> 미쳤다. 미치. 손님 어떡하냐?
고객에게 연결 중입니다.
여보세요?
네, 손님, 제가
네.
저쪽 종로 쪽으로 좀만 올라와 주시겠어요? 제가
저 포레스트 앞인가요?
네?
포레스트 앞인가요?
제가 그쪽으로 가려다가 이 골목길로 잘못 들어와가지고 제가 지금 말씀하시는 데가 어딘지 잘 모르겠는데 여기가 지금 여기가
네. 어, 그 편의점 근처 아니에요?
잠시만요. 여기 좀 나와서 여기가 이디야 커피 쪽이거든요.
네. 이디야요?
예.
저 이디야 지나왔는데 잠시만요.
예, 지금 이쪽 깜빡이.
바우호브.
예.
아, 저 끝이 아니에요? 이디야에서 나오는 방향?
예, 맞아요, 맞아요.
CU 앞에 있거든요.
아, 그쪽으로 가셨네.
거기서 우회전하셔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야, 난 진짜 저쪽 골목으로 잘못 들어와가지고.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종로 5가 쪽에서 서울역까지 8,300원. 이 서울역은 조심해야 돼요. 하차장에 안 내려주면은 벌금 물어요. 용산 왔으니까 여기서 한강다리나 넘어갔으면 좋겠네. 우버는 명동 가는 콜이 많아요. 외국인들이 많이 불러가지고. 너무 짧은 거리만 네 군데 왔다 갔다 했으니까 좀 먼 거리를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시흥대로. 아, 시흥도 안 돼. 강남 쪽을 넘어가고 싶은데 과연 저기 서부역 쪽에 콜이 사실은 많거든. 서부역으로 틉시다. 서교동 가자. 아이, 홍대 쪽으로 갑시다. 753m. 어우, 여기 3일 기사식당. 여기 장난 아니네. 3일 숯불갈비, 한식 생선구이. 이게 맛집인가 보다. 차가 막 한 30대 정도가 주차가 돼 있어.
홍대요.
예. 숙대에서 여기 홍대 클럽거리 8,500원에 왔습니다. 우버 잡았어요. 안녕하세요.
네, 한 명이 더 타야 돼서.
예?
한 명 더 타야 돼서.
오고 있어가지고.
네, 닫아보세요, 문 좀. 저 뒤에 차 있으니까.
아, 쟤 왜 안 와?
야, 나 버리고 갈라 해.
아니. <laughs> 아저씨가 이 사람 안 될 사람이.
받아달라 했어.
안녕하세요. 5,000원. 서교동에서 안산.
안산 중앙동인데 LG전자 앞에 있거든요?
저 커피빈이요, 커피빈.
커피빈이면은 신전 쪽으로도 올라가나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서울 사람이 아니라서.
커피빈? 잠시만요.
아, LG전자 쪽이에요?
네, LG전자 여기 횡단보도 바로 앞에 있는데.
지금 탈게요, 보여요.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산 중앙동 왔습니다. 4만원. 통행료까지 4만원. 9시 20분. 아, 86,000원 찍었네요. 여기서 따당 한번 딱 하면 정말 좋을 텐데. 막 안산 장난 아니다. 가자. 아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길손을 태웠는데 말이 많으시네. 네, 어디 가세요?
네, 저기 고척 근린시장이요.
저 찍고 갈게요.
네.
오류동인데 콜이 안 울려. 안 울려가지고 길손을 계속 잡고 다니고 있어요, 지금. 지금까지 10만 6천원. 파워콜 오랜만에 잡았네요. <laughs> 남부지원에서 9,900원.
사장님 혹시 인천 가나요?
인천 안 갑니다.
아, 안 가요?
네. 안산 갔다가 헤맸는데 서울 안에서만 놀아야 돼, 지금. 11시가 넘어서 성산동 바로 눌렀는데도 안 돼. 뜨자마자 눌렀는데도 그만큼 경쟁이 엄청 치열하다는 얘기죠. 지금 성산동 딱 좋았는데. 우장산역도 좋지 뭐. 마곡이 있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16,200원. 현재 13만 2천원. 7, 8, 9, 10, 11, 11시 반. 5시간 했는데 13만 2천원. 시간당 3만원이 안 되는구만. 아까 좀 헤매가지고 안산 쪽 가가지고 20만원은 찍어야 될 텐데 서울공항도 안 돼. 엄청 많이 터지네. 아, 아까 그거 잡을걸. 안 주네. 인천 송도야. 이야, 아이씨. 대박. 송도 갑시다. 아까도 인천 안 갔는데 인천 송도 가면 끝이네. 결국에는. 모르지. 송도 따당 하면은 10만원짜리인데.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어디 동네가 신포동 여기서 끝나는 거야?
나올라나? 신포동인데 이게?
신포동 47,000원에 왔습니다. 따당 같은 게 나올 리가 없겠지. 망원역 와서 삼송 가는 거 하나 잡았어요. 그러니까 서울을 떠나면 안 돼. 삼송 가요?
네, 맞아요.
네, 더 봐줘.
핸드폰 어디 있어?
더.
감사합니다.
응.
아, 여기도 흘렸네. 아유.
아, 주세요. 제가 치울게요.
어휴.
죄송합니다. 다 치웠어요. 아, 뭘 와줘. 죄송합니다.
어휴. 네, 어서오세요. 차에서 냄새는 안 나죠?
네네, 안 나요.
안 나요, 지금?
예, 예, 예.
좀 열고 갈게요. 좀. 얘기를 안 하고 하고 있는 거야, 혼자서 막 이러고.
아,
창피하니까. 비닐을 줬더니, 추우시면 말씀하세요.
아니, 안 추워요.
얼추 딱 20만 원은 맞췄네요. 현재 시간은 1시 34분. 오늘은 좀 비능률적인 운행이었어요. 따당 같은 게 전혀 안 됐고, 아까 안산도 마찬가지고 인천도 마찬가지고, 오는데 그냥 빈 택시로 오다 보니까 비능률적으로 운행을 했어요. 이거 8, 9, 10, 11, 12, 1, 7시간 했거든요. 7시간? 근데 7시간 해서 19만 5,900원. 시간당 3만원 꼴은 조금 안 된다는 거죠. 오바이트 한 손님은 내리고, 그 다음에 바로 타셨는데 냄새 나냐고 물어봤더니 안 나요 그러더라고. 근데 나는 지금 냄새가 기억에 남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창문을 열어놨어요. 생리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나쁜 건 아닌데 제 입장에선 귀찮지. 이제 만약에 오바이트를 바닥이나 이 시트에 했다면은 시트를 다 갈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방수 시트를 덧씌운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 같은 경우는 모노륨으로 시공을 싹 했어요. 모노륨도 방수가 되니까 그것도 30만원 주고 시공을 했어요. 오바이트를 대비를 했죠, 처음부터. 아니, 지금 일산 후곡 나는데 못 잡았네. 아, 예쁘죠? 냄새가 진해요. 집 근처에 다 왔어요. 오늘은 7시간 운행하고 19만 5,900원. 운행 횟수는 14회, 영업거리는 119.3km, 총 키로수 200km 가까이 뛴 것 같아요. 여하튼 오바이트를 막연한 불안감이 있었는데 첫 경험 치고는 대처를 나쁘지 않게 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처음 탔을 때는 전혀 낌새를 못 느꼈어요. 이러는 소리가 들려서 뒤를 딱 돌아봤더니 이러고 있더라고. 그래서 비닐봉지를 주고 다행히 그 아가씨가 많이 취한 상태는 아니더라고요. 안 흘리려고 양쪽 허벅지를 딱 붙여서 오바이트를 하더라고. 오바이트는 흘렸지만은 이 바지에 내용물을 완벽히 다 막지 못했지만은 조금 시트에 한 요만큼 묻어 있더라고요. 근데 토 양이 되게 많았어요. 알잖아요. 토사물 냄새. 바로 나가게 해가지고. 그래서 냄새도 안 배기게 됐고, 언젠가는 오바이트 손님을 맞이할 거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은 늦게 찾아온 듯 해요. 운행한 지 4개월 만에 경험을 했습니다. 이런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좀 준비도 많이 필요하고 손님 상태도 좀 체크를 좀 해야 되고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이 야간 운전에는. 근데 제가 뉴스를 보니까 만취한 손님들만 태운 택시 기사가 토사물을 가지고 다니면서 잠들거나 막 만취한 손님들 시트 옆에 토사물을 떨어뜨려 놓고 배상을 요구를 하는데, 상습적으로 요구하는 택시 기사를 경찰이 잡았다 그러더라고요. 그 시트나 바닥에 토를 했을 경우에 그날 영업을 못하니까 법으로 정한 상한선이 있어요. 그게 15만 원이야. 15만 원. 토사물을 묻히고 15만 원을 요구를 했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